오스. 반갑습니다. 허동호사범입니다.
반갑습니다. 절권도 이재성관장입니다.
드디어 만났습니다.
오늘이 본편입니다.
<laughs> 또,
<laughs>
남자들의 로망이죠.
네.
뭐 아까 <laughs> 인사했던 그 정식 인사? 그거 한번 배워보도록 하죠.
인상 멋지다.
인사법, 저 인사법 이뻐요. 응.
인상 멋지다.
그러니까 좀 어렵습니다. 자, 왼손 폭에서 오른발 나가는 동시에 주먹을 옆구리로 갖다 놓습니다.
하나.
예, 손을 가려서 그 다음 왼발 나오면서 인사를 하시고, 그다음 손등을 모아서 안에서 바깥쪽으로 돌리면서 나와 있는 발 뒤로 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오른발을 제자리로. 그렇죠. 그 다음에 허벅지 위에 손 올려놓고 인사. 펀치를 하건 이제 킥을 하건 엉덩이를 최대한 다 열어서 다 돌려서 쓰기도 하고 골반을 다 벌려야 되기 때문에 고관절 스트레칭을 좀 많이 하긴 하거든요.
네. 아, 네.
네. 이때 이제 앞꿈치를 이렇게 딱 들어서, 예.
네.
이게 이제 요런 식의 스트레칭 말고, 예, 최대한 바깥쪽으로, 저보다 훨씬 더 많이 벌어주시는.
네. 아, 바깥쪽으로. 저희도 윤성이 테스트가 있어가지고.
네네네. 요걸 바깥쪽으로 돌리는 스트레칭이 일단 굉장히 중요합니다.
네.
이제 요게 바깥쪽으로 많이 안 돌아가면은 발차기 할 때 이제 익스텐션 동작이 잘 안 나와서 이걸 이제 많은 분들이 제일 힘들어해요.
아. 모든 발차기 윤서가 무조건 필수인 것 같아요.
네. 네, 필수입니다.
예. 예.
네. 이제 허벅지 앞쪽은 뭐 서서 다리를 잡으셔도 되는데 이런 식으로 발목을 잡고 뒤로 좀 기대 주시면 돼요.
예.
이렇게 엉덩이를 딱 내미시고, 거의 옆차기 같은 경우에는 고관절을 다 벌려야 되잖아요.
예.
이런 스트레칭을 좀 많이 해주면은 힙이 좀 덜 빠지고 발을 좀 찰 수 있습니다. 저는 무술에서 첫 번째 기본으로 제일 중요한 거는 스탠스라고 생각합니다.
똑같다, 진짜 다 똑같다.
네, 스탠스. 극진은 다리를 좀 벌려서 서나요?
한 걸음만 서라 하거든요.
네.
너무 넓으면 복희 가드가 안 되고 너무 좁으면 펀치가 안 되기 때문에 가장 편하게 쓸 수 있는 자세가 자기 스탠스라고. 네, 그러니까.
앞발과 뒷발의 이 간격이 조금 넓을수록 일단은 저희는 낭심을 맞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는 좀 옆으로 섭니다.
네. 그렇죠. 아, 사이드로.
네. 이렇게 만약에 서버리면 옆차기를 살 수가 없어요. 네, 다리가 안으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, 맞죠?
그렇죠.
이걸 한 45도 정도로 놔두면 이게 앞에도 찰 수 있고 돌려도 찰 수 있고 옆으로도 찰 수 있고 다 찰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오른발을 조금 앞에 두는 편이고, 그렇죠.
그렇죠. 네. 태권도도 사이드로 껴있어요. 네, 네, 네.
조금 더 많이 옆으로 서긴 하는데 이 앞발을 조금 더 45도 정도로.
그보다 약간, 45도.
네, 40. 스탠스는 높으면 무게중심이 너무 높아질 거고 넓으면 안전성이 있는 대신에 기동성이 떨어질 거예요.
그렇죠.
그래서 어깨보다 좀 더 넓게.
네, 몇 센치가 정해져 있는 건 아니에요.
그렇죠.
네. 항상 제일 중요한 건 여기서 이제 뒤꿈치를 살짝 들어주는 거. 뒤꿈치가 엔진이고 피스톤 역할을 하기 때문에 예, 뭐 펀치를 치건 킥을 하건 일단 힘의 시작은 여기서부터.
튀어나가야 되니까. 아, 그렇죠.
일단 강한 손 강한 발을 절권도는 기본적으로 앞에다 두는 게 원칙. 여기서부터 요렇게 좀 삼각형을 좀 만들어요.
삼각형.
요 삼각형 내에 내 몸의 중심이 없으면 이제 이렇게 좀 무너지겠죠. 요 밑에 토대 위에 정확하게 세팅이 돼 있기 때문에 네, 저는 항상 뭐 갖고 옵니다.
예시가 적어놓으니까 깜짝 놀랐어요 지금.
이게 중심이 중간에 있으니까 발을 들면은 몸이 이렇게 되잖아요.
그렇죠.
보이죠? 네, 보이죠?
그렇죠.
그러니까 이렇게 갔다 가면 안 됩니다. 여기서 바로, 네, 바로 움직이면
봤는데.
<laughs> 때릴 때 스텝이 다르고 접근할 때 스텝이 다른 거예요.
아, 이렇게.
네, 접근할 때 이렇게 접근하지 않아요.
지금 카메라 너무 다가오지 마세요.
<laughs> 그냥 무조건 갖고 가는 건 아니고요. 이게 예를 들어 상대방 여기 있는데 제가 여기로 갖고 간다 한들 상대방 여기 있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서 왼쪽으로 갈 때는 이렇게 해서 피한다든지 여기서는 이렇게 피하는 거죠. 네, 그러면서 이렇게 돌고, 네, 이런 식으로.
오, 아, 그래서 이런 북이 나왔구나.
그렇죠. 그런 훅이 나오는 거죠.
상봉이도 써봐야겠다.
<laughs> 아, 제자한테 쓰신다고요?
로킥에 대한 반응을 어떻게 하는 건가요? 이 스탠스에서.
앞발로로 만약에 들어와 보세요. 스탑! 스탑! 보세요. 지금 무게중심을 앞으로 옮기시잖아요.
예?
아, 맞네.
왜요? 아, 왜요?
옮기잖아요.
나 못 봤어요. 못 봤어요. 뭐예요?
내가 이렇게 해버렸잖아.
그렇죠.
아.
그럼 옮겨보세요. 빡! 이때. 예, 아, 그때.
아, 맞네.
예.
이 움직일 타이밍에 이미 한 템포 늦어버리잖아. 그러니까 한 템포를 뺏어서 잡는다 이
예.
그렇죠.
말이죠.
그러니까 그게 이제 카운터 개념인데 제가 읽을 수 있을 때 가능한 거예요.
아.
그렇죠.
킥이 한번 들어와 보세요. 그럼 끝나고 가고, 이거는 이제 끝나고 카운터죠. 그렇죠. 이소룡 사모님은 빠르면은 한번 차보시겠어요? 이렇게 막는 거죠. 네. 로우 킥을 차실 때 제가 무게중심이 어디 있느냐에 따라서 기술이 달라져요. 앞으로 넘어올 때 차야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, 앞으로 넘어올 때 이 발이 훨씬 빠른 겁니다.
예.
이때는.
아. 사모님 원래 스탠스에서 한번 가볍게 로우 킥 한번 볼까요, 그러면?
중간에. 네.
오.
로우 킥 들어오려면은 몸이 오프닝이 될 수밖에 없잖아요. 근데 거기 늦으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끝나고 나서. 근데 이제 요거는 스탠스의 차이라기보다는 좀 센스 차이가 있습니다.
예. 그렇죠. 사람의 능력의 차이니까 사실.
근데 이제 발차기 거리에서 펀치를 할 수 있어야 되고 펀치 거리에서 발차기 할 수 있어요. 소스발차기나 이런 것들은 펀치 거리인데 킥을 차신 거잖아요.
예.
근데 이 거리에서도 펀치를 할 수 있어야 돼요.
<laughs> 예.
그렇죠. one step이 안 되면은 스텝을 쪼개서라도.
보이네요.
이 스텝을 잘하기 위한 트레이닝 같은 게 뭐가 있을까요?
여기서는 이제 쉽잖아요. 이렇게 쉽죠.
쉽죠.
그럼 좀 더 뒤에 가요. 그러면은 제자리에서 안 닿으니까 약간 들어가죠.
그렇죠.
좀 더 뒤에서도 들어가죠. 좀 더 거리 더 벌려서 이런 식으로 이제 거리를 좀 들어가는 연습을 좀 해야죠.
뒷발이 직선에 있으니까 뒷발 움직임이 거의 안 보이네.
킥거리라고 생각하게 만들고 여기서 펀치를 칠 수 있으면은 대응하기 어렵습니다.
엄청 오네. 대충 왔다. 대충 느낌 왔다.
네.
그래요?
네.
<laughs>
그렇죠. 근데 이제 요 지금 사부님 나오실 때 스탠스가 좁으면은 무게중심이 올라가기 때문에 큰 힘을 못 받아요.
아, 이 그림 유지킨 상태에서
그래서 그렇죠. 좀 더 앉은 상태에서 그렇죠.
이렇게.
멀리 다, 네, 그렇죠.
네.
왔다 왔다.
왔다고요? <laughs>
<laughs> 원투를 어떻게 꽂습니까?
왼손은 때려야 되는 라인에 벗어나 있어요. 그러니까 얘가 이 중간으로 들어가야 되니까 몸이 빠져서 때려야 돼요. 이 사람이 직선을 쳤을 때도 이 라인을 벗어나서 때릴 수 있는.
아, 그냥 카운터랑 똑같네요.
네, 똑같죠. 네네네. 여기서는 좀 일로 빠져서 이제 때리는 거예요. 근데 저희는 원을 때릴 때 이렇게 가로로 안 때리고 세로로.
이거는 저
직관이네요.
네, 세로로 때리고 누우면서는 이제 가로로. 만약에 사범님이 저한테 그냥 가까이 한번 붙어 보십시오. 그러면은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때는 조금만 더 가까이 보십시오. 1, 2 이렇게 빠지면서 때리는 거예요.
로우 킥의 비중이 그렇게 많지는 않겠네요.
상대방이 저보다 느리면은 로우 킥 충분히 가능해요.
아, 느리면, 빠르면 견제로 들어올 때 이게 엄청나게 빠르더라고요.
근데 이제 빠르면은 뒷발보다는 앞발을 많이 씁니다. 이제 앞발로
오, 오, 오.
그게 앞발이라서 데미지를 줄 수 있죠.
그러면 그걸 견제로 가는 거겠네요.
이게 무릎 측면을 찼을 때. 예, 무릎 측면을 차면은 아프니까 이거 튼튼하시다 이러면 이제 이런 데 굳이 찰 필요 없겠죠.
아, 안쪽에 차니까 원래 이게 급소
바로 낭심 차고 아까처럼.
그렇죠.
네.
이렇게 써야 되나? 그러니까 아,
절권도도 킥은 접어서 차시는 거예요?
예, 접어 차야 돼요.
원리 진짜 똑같네.
안 접으면 안 되죠. 예. 타격을 할 때 항상 세 가지가 있어요. 저희는 끊어치는 게 있고, 깊게 집어넣는 게 있고, 프로코 하이킥처럼 빡 완전히 체중 다 집어넣는 게 있는데, 요거를 부위나 상황에 따라서 적절히 써야 돼요.
아,
제가 이렇게 세 종류로 차드리면은 세 개 다 느낌이 다르다는 거죠.
아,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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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네, 그럼 네. 스냅은 일단 여기서 이런 식으로 이 스냅이고, 이건 딥, 이렇게 마지막은 이제 스루. 스냅은 일단 여기서 이런 식으로, 이건 딥, 마지막은 이제
맺고 꽂히고 넣고 이런 느낌?
네네네, 이거 다르게 첫 번째 거 끊는 걸
네네네.
오! <laughs> 잠깐, 여기, 여기, 또, 예, 한 번 더.
여기 두 번째 거는 이제
와! 아, 저 두 번째까지 맞을게요.
네, 두 번째 거. 하나, 둘, 셋. 오케이. 이거 좋습니다. 하나, 둘, 셋. 네, 힘을 다 빼시고 힘을 딱 줘야 되는 순간에 힘을 딱 주시는 게 정렬만 딱 잘 되시면 엄청 세게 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손이 두꺼우셔가지고 치고 나서 깎으셔도 돼요. 근데 이제 깎으면은 일단 얼굴 노출돼 있고 얘를 다시 돌아가기 어렵기 때문에 치고 나서 제자리로 돌아가는 게 일단 원칙으로 하고, 풀어서 깎는다 하더라도 칠 때까지는 여기를 정확하게 쳐야 돼요.
그쵸.
깎는다는 표현이 뭐예요? 깎는다는 표현 처음 들어봐.
그러니까
힘을 뿌린다는 느낌이에요.
내가 이렇게 치잖아.
야구공 던지듯이.
아.
근데 이렇게 치란 말이죠.
아까 제가 타격 세 가지 있다 그랬잖아요.
네네네네.
세 번째 게 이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뿌리는 거.
오,
이런 식으로 뿌리는 거.
오, 좋다.
갔다 오는 게 이제 여기서 하고 나서 원래 자리 딱 갔다 오는 거죠. 보통 이제 치면은 다리가 완전히 다 세팅을 하고 나서 치거든요. 준비 동작을 많이 보여주고 나서 이렇게 때리는 거기 때문에 이 발이 닿기 전에 이 주먹을 닿는 겁니다.
닿기 전에요?
네, 닿기 전에 이 손을 들어요. 누르면서 치는 거는 당연히 세기는 셉니다.
응.
근데 그렇죠.
늦단 말이죠.
그때 지면을 닿을 때 상대방이 알 수 있습니다.
아,
이걸 닿기 전에 힘을 주려면은 여기서 힘을 끌어오잖아요. 올 때 누르는 힘이랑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여기서 바로 일로 가는 겁니다.
아, 뒷발을 바로 힘을 쓴다 이 말이네.
네, 여기서 일로 바로 가는 겁니다. 그럼 이제 코어를 빨리 써줘야겠죠. 그래서 여기서 밀어서 오른발 닿기 전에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.
이런 식으로 닿기 전에.
오.
그러니까 멀리 있을 때는 어쩔 수 없어요.
어떻게 보는지?
이 상태에서 손 먼저 나가도 다리가 안 맞으니까 이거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이 정도 만약에 거리다, 순간적으로 만약에 그러면은 이렇게 세팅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나가요.
응. 아, 그래서 페이크를 반응하기 전에 몸을 써버리네.
그렇죠.
약간 반박자 빠르네요.
어.
반박자 빠르면서 콤비네이션이 가능할까요?
아, 가능하죠. 이거 두 개를 연속으로 한번 쳐볼게요. 이렇게. 네. 이런 식으로 치고 치고 스텝 도착하고 바로 그 스텝에서 바로 힘을 끌어올려서 다음 훅으로 가줘야 됩니다.
이거 못 따라하겠다. 아, 두 번만 쳐보시죠.
천천히. 하나.
아, 풋워크가 정말 예술이네.
네. 이런 식으로 이렇게
아, 빠르다.
힘을 받아서 코어로 힘을 주고 도착할 때 일단 균형을 잘 잡아야 돼요. 그게 제일 중요해요.
원래 돌려치기 칠 때는 습관적으로 기본이 밖으로 이렇게 돌리는 게 기본인데.
그러니까 여기서 옆으로 돌아가는 회전이 크니까, 근데 여기서도 균형을 잡아줘야 이제 바로, 예.
아, 발이.
네.
치고 나서 이렇게 돼 있으면 또 풀을 치고 옆으로 돌고.
이거. 아.
잘 치면 이런 느낌.
알겠는데 못하겠어요. <laughs> 여기까지.
오케이. <laughs>